자, 이 문제를 처음에는 일단 빨리 풀고 얘를 summary 하면서 나중에 좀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 볼게요. 모평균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뭐라고 나왔네? 뭐라는 얘기가 나오는 건 당연히 얘를 임의 추출해주겠다 이런 얘기가 될 거고, 그러면 예상대로 지금 모집단에서 임의 추출한 크기가 이십오라고 돼 있기 때문에 n값이 이십오야? 아, 그럼 나는 이 표본 추출된 i로 정규분포를 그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정규분포를 따르는 애를 임의 추출한 애들도 어차피 정규분포를 따르게 돼 있어. 그럼 얘가 변신하는 게 있어. 분의 시그마로. 이십오였기 때문에 오분의 오가 되잖아. 그러니 일로 바뀌게 돼 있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애를 봤어. 뭐라고 돼 있냐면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는 표준 정규 분포를 그려줘. 그럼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Z에 대해서 이렇게 나온 거야. 아까 이 위에 있는 애는 표본 평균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Z가 바로 확률 변수가 되는 거야. 가장 중요한 게 이거야. 칠십오가 더 이상 평균이 칠십오가 아니라 영으로 바뀌게 돼 있어. 다만 얘랑 얘랑은 모양이 똑같은데 평행이동한 상태인 거야. 칠십오만큼 뺀 상태 또는 얘한테 칠십오만큼 더한 상태가 되는 거라고. 자, 여기서 봤더니 절대값 Z라고 돼 있지. 그럼 얘는 여기에서 보는 거야. 얘가 C보다 더 큰 게 양쪽으로 나뉘어야지. 여기 C 마이너스 C. 얘랑 얘랑 두 개를 합쳐서 영 점 영육이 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부분은 영 점 영삼에 해당하겠지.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렇게 나왔어요. 자, 기역번 봤더니 그냥 Z네요. 절대값이 아니라 여기에서 확인해줘야 되는 거지. Z에서 확인해주는데 A값보다 큰 쪽이 영 점 영오래. 요만큼은 영 점 영삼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A를 쓰면 되겠네. 그러니까 C가 A보다 큰 거 맞네. 동그라미. 두 번째 거에 갔어. 얘는 bar X라고 돼 있어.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거잖아. 그럼 bar X로 봤을 때 C 플러스 칠십오래야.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얘가 그대로 올라가서 여기에 찍히면 칠십오 플러스 C가 되는 거잖아. 왜냐면 얘는 영이었었잖아요. 칠십오만큼 키웠으면 당연히 얘가 C가 아니라 칠십오 더하기 C로 바뀌겠지. 같은 위치란 얘기예요. 얘보다 지금 작거나 같대. 그럼 이 밑에 전체 다네? 아까 전에 요만큼이 영 점 영삼이었었단 말이야. 그럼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건 영 점 사칠. 근데 여기 있는 게 영 점 오였기 때문에 이 밑에 쪽은 전부 다 영 점 구칠이 되겠네. 그럼 얘도 동그라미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bar X라고 돼 있네. bar X는 아까 전에 노란색을 따라야 된다 그랬잖아. 이게 bar X 쪽이라고. 그럼 bar X가 B보다 크다고 돼 있어. 그럼 B라 B보다 큰 애가 영 점 영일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영 점 영일이니까 여기가 영 점 영삼이니까 이렇게 더 조그매져야지 영 점 영일이겠지.
빨간색은 여기 있으니까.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B야. 그럼 이 부분이 밑으로 갈 때는 여기에 생기는 거지. 그러면 이 위쪽에서 B였다면 여기에 해당하는 이 부분은 칠십오만큼 일로 가는 거잖아. 비 마이너스 칠십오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비 마이너스 칠십오라는 이 부분이 C보다 더 크니? 응, 더 큰 쪽에 가야 있는 거 맞잖아요. 그럼 얘는 동그라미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거야. 자, 머릿속에서 뭐가 있어야 되는 거라고? 정규 분포를 따른데 모 평균이 정규 분포를 따르면 이미 추출한 애도 어떻게 된다고? 정규 분포를 따르는 거야. 그러니까 정규 분포를 그려줬어. 그리고 이 표본 평균을 bar X라고 했으니까 이제 X가 아니라 bar X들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봐 주는 거야. 그 다음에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얘를 표준화를 시켜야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 이렇게 되겠지. 확률 변수 Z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Z가 되는 거라고. bar X와 Z의 관계가 이렇게 되는 거야. 표준화를 시킨 상태가 되는 거라고. 절대값이 나왔기 때문에 양쪽 대칭성을 봐주는 거고 얘는 절대값이 없어. 그러니까 한쪽만 봐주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선 bar X이기 때문에 여기서 찾아봐 주는 거고 얘는 bar X이기 때문에 이쪽을 찾아봐 주는 거야. 이해가지? 여기선 Z였기 때문에 이 밑에 걸 찾아봐 주는 거고. 왔다 갔다 거릴 수 있어야 된다고. 그냥 모양은 똑같은데 어떻게만 바뀌는 거야? 표준화를 시켜서 바뀌어졌을 뿐이야. 머릿속에 이것만 있었으면 되는 거야. 얘랑 모양이 똑같은데 표준화를 시켰다. 파이팅! 잘할 수 있어요.